택시. 아니, 택시. 어차피 11월 말부터 주차해놓은 게 끝나가지고. 코카야.
어딘데?
뒤. 보지도 않는데. 모카? 모카. <laughs> 쳐다도 안 보는데? 아, 쳐다본다. 아이고, 짜증나.
모카옹 심기가 불편하셔.
응.
왜 불편하지? 음. 하드님. 왜 할머니네 가는 거잖아. 삼촌도 있어. 간식도 많고. 이 짜증나? <laughs> 응? 이놈의 마마빠빠가 또 어딜 가나 개짜증나? 귀여워. 응. <laughs> 졸리다, 졸리다. 얘 지금 졸려.
응.
어. 잠투정이었구만. 아이고 졸려. <laughs> 졸아. 아이고 졸려. 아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안 돼. 요거는 줄 수 없어. 대신 엄마가 양배추랑 당근 줄게. 오케이? <laughs> 아이 귀여워. 아이 초점 안 맞아. 아이 귀여워. 아이 끄질끄질해. 아이 끄질끄질해. <laughs> <laughs> 우와. 우리 모카 풀 먹는다. <laughs> 엄마가 굶겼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어차피 데코풀이긴 한데. 안 먹을 거면서 왜 자꾸 물어와? 그만. 이제 그만. 그만, 그만해. 이게 뭐야? 어? 그만해. 이거 다 먹고 먹어. 이게 뭐야 지금 이게? 이게 뭐야? 야! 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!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? 우리 모카 무슨 일 있어요? 어? 왜 카메라 들이대니까 입을 딱 다물어요? 아까 기분 되게 좋으셨잖아요. 아니에요? 그게 아니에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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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데? 이건데? 이게 기분 좋은 건데? 이게 기분 좋은 건데? 아, 이뻐. 아, 이뻐. 눈에 뭐가 묻었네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응? 아, 이뻐. <laughs> 아, 이뻐. 너무 이쁘네. 알았어. 먹을 거 줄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너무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싫어. 아이, 귀여워.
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짜증나. <laughs> 뽀뽀뽀뽀뽀뽀. 아이 귀여워. 너무 이뻐.
와이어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.
어? 너무 귀여워.
이 위쪽에 위치해서 착용하면 되겠죠. 다음은 손. 핑크색 손촉이 굉장히 위협적인 네즈코의 전용 손로주입니다. 얘도 당연히
집주인은 댄스권 5층을 만든 거죠. 좀 단점은 보셨죠? 앞에 주차하는 지나가는 분들 아이 컨택도 할 수 있고 밖에 잘 보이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반지하가 진짜 여러분들, 야, 저 집은 살아라고 하겠지만 우리가 생각보다 서울에 없이 이걸 버텨야 되는 분들도 많아요.
이렇게 귀여워. 이렇게 귀여워. 이렇게 귀여워.
그런 분들도 있어요.
아니야?
그렇기 때문에 뭐
했더니 진짜 다 간 줄 알아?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전두환에 대해서 광주에 가서 했던 무슨 비석을 밟으면서 했다가 나중에 가서는 무슨 뭐 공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나.